아, 그렇게 뛰었어.
기절인가?
왼쪽 트랙터로 병신아. 에마. 왼쪽 왼쪽 저기 있고. 아, 박아 그냥. 나이스. 불란데 하나 있어요? 폭 없나?
확인.
여기다 바로 앞에. 나이스 좋은데? 그쪽에 하나 더 뛰었어.
맞았다.
야, 연막 오른쪽으로 나오는 뛰었다. 불 하나 더 있다, 카노야.
연막 안에 하나 더 있어요.
네, 들려요.
연막 깠어?
아, 삥 맞았다. 씨발. 아, 씨.
해자 연막에 들어갈 생각해봐. 연막 들어가, 거기도. 연막 들어가. 어, 맞지? 어, 힐해. 됐어, 됐어. 힐하면 돼. 라스트 원이야. 힐하고 천천히 잡으면 돼.
사운드 확인. 저 엄마 같이 있어요.
바로 앞에. 우리 엄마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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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나이스.
나이스 우리 팀.